일단은 아, 오랜만에 좀 싼 거 팔게요. <laughs> 오랜만에 좀 싼 거 팔게요. 아, 공기? 아, 한 개쯤은 뭐, 한 개쯤은 할 수 있지요. 아, 한 개마저도 안 받았네? <laughs> 한 개쯤은 할 수 있다 그랬는데 한 개쯤마저도 어, 거부했네. 어. 한 개마저도 거부당하는 아이스퀸입니다. 어. 공기로도 안 받아가네요. 그르르 투? 아쿠아까지? 아쿠아? 아쿠아를 살 게 없는데 아까도 아쿠아 어 킹루피? 킹루피가 더 비쌀 것 같긴 한데 어, 이 정도면 훨씬 더 어, 낫지? 쉴마? 와, 감사합니다. 클로로. 쉴마? 오지터? 오지터 도, 도망갔다. 지금 놀래가지고. <laughs> 아이스퀸 얼굴 뜨자마자 아스벙 이러면서 <laughs> 바로 뺐어. 어, 겁나 빠른데? 어, 지금 당황했는데 어, 아이스퀸 얼굴 보자마자. 어, 옆에 게 더 비쌀 것 같긴 하지만 뭐 도찐개찐 같은 느낌이라서 일단. <laughs> 어. 아! 어서 오십시오, 루크님. 목요일이요? 아, 목요일이면 안 되는데 일하러 가는데. <laughs> 아, 주말에 좀 업데이트 해주지, 영자님. <laughs> 아, 어차피 늦은 김에 주말에. 어, 또 램! 램까지?
어, 이 친구는 이제 거의 메울 것 같은데 하루 종일 페로나로 밀고 나가는 것 같은, 아닌가? 다른 친구인가? 아, 생각해보니까 다른 친구 같기도 하고, 페로나 아까 백육십 몇 도 본 것 같은데 오늘 페로나 두 명 본 건가? 어. 토시로. 아, 이게 낫지요. 아, 감사합니다. 어, 일단 이 서버에서는 좀 싼 거 팔기로 했으니까는 어, 좀 싼 걸로 밀고 나갈게. 이 서버는 어. 아까 받은 거 플러스 이걸로 가보자. 어. 클로로도 뭐 그렇게 안 비싸다니까는. 어. 일단 이 서버는 요걸로 마저 또 밀고 나갑시다. 다비, 그레이, 어, 던저킨 일반, 팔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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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콘. <laughs> 그거 아직도 들고 있냐? 왜 이렇게 많이 들고 있냐, 친구야. 공기. 요즘 공기가 많이 보이네. 어. 오, 야마모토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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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지금 보니까 야마모토상 레벨 일 레벨이네. 어. 요거에 수락을 안 눌러준다면은, 이거에도 수락이 안 된다면은, 이거에도 수락이 안 된다면은 어, 뭔가 다른 수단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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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피싸기. 아, 아, 이거 외국인 초피싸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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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했다. 아, 이거 외국인 초피싸기 아니야? 무적 아니야 이거? 어, 이 친구 무적이잖아. <laughs> 겨, 여름 이치고 무적이잖아. 어? 뭐 하면 물어보는 거 외국인들이. 여름 이치고 한개가 이득이야 뭐가 이득이야. 아, 무적의 여름 이치고네. 어. 어. 이것도 디코에서 거래하는 사람들 많은 거거든요. 어, 썸머 이치고 무적의 이치고죠. 썸머. 어, 마저 좀 팔아볼게요. 어, 무적의 썸머 이치고지. 뭘 물어보든 어, 썸머 이치고면은 무조건 win이지. 어. 어, 절대 절대 강자 썸머 이치고. 야, 근데 내 생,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요즘에는 그런 사람 없겠지만 옛날에는 이제 사람들이 장난으로 여름 이치고가 좋아요? 아니면 뭐가 좋아요? 물어보면 무조건 여름 이치고에다 win 눌러줬잖아. 그거 때문에 착각해갖고 착각해서 랭케랑 여름 이치고랑 바꾼 사람도 있진 않겠지요? <laughs> 어, 저기 진짠가 해서? 어, <laughs> 아닌가? 어. 아, 그것까진 좀 오반가? 어, 그렇, 하긴 랭케 가지고 있을 정도면 뭐 여름 이치고 에, 한 없으려나? 어. <laughs> 왠지 한 명쯤은 누군가가 있을 것 같은데 세상에. 어. 카이도 오, 아, 오지토로 옛날에 초반에는 있을 것 같긴 한데요. <laughs> 처음 시절에는 요즘에도 있으려나 그런 사람들. 어. 미스트 아, 된 줄 알았다. 어. 여름 이치고 말고 여름 올마이트 말하는 건가? 휴지캣? 옛날에 사보라 오지터랑 처음 나왔을 때는 모르겠다. 기억이 잘 안 나긴 한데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났던 것 같기도 하고 처음에 아닌가? 어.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어. 오지터가 더 비싸 처음 나왔을 때는 아닌가? 어.
첫 영상을 뒤져봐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첫 거래한 영상을 뒤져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처음에는 저기 막 어 그 뭐냐 캡슐 한 뭐 두 개 뭐 세 개 뭐 한 개인가 막 두 개인가로 막 샀거든요. 어. 오지터 같은 거 캡슐로 샀거든. 첫날 처음 거래 나왔을 때 어. 나는 캡슐로 샀거든요. 사보는 아마 캡슐 뭐 네 개 모르겠다. 어쨌든 이제 사보 오지터 이런 거 캡슐로 샀거든. 얼궁이요? 얼궁은 십만 대도 백만 대도 딱히 어, 얼궁 옛날 영상 있는데 어. <laughs> 어, 자 일단 여기까지만 어, 거래하도록 합시다. 아.